안녕하세요. 고민 파스터분입니다. 오늘은 말 잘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누구나 말을 잘하고 싶어 합니다. 말을 잘하고 싶다는 것은 내 말에 설득력이 있고 내 말을 잘 따르도록 만들고 싶은 것입니다. 말을 잘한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한마디로 말해 상대의 마음을 사로잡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상대의 마음을 어떻게 사로잡을 수 있을까요? 만일 우리가 누군가를 설득해야 한다면 어떻게 말해야 할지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미리 생각합니다. 그런데 막상 미리 생각하고 말했지만 결과는 어땠나요? 내가 의도한 대로 되지 않을 때가 많았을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상대방의 입장이 아닌 내 입장에서 생각하고 말했기 때문입니다. 이 말에 반론을 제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 사람 입장에서 생각하고 말했는데요 라고 말입니다. 그렇지만 결과가 안 좋았다는 것은 내 주관적 생각이 개입되었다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는 흔히 내가 당신을 더 잘 알고 있어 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단 몇 분만 보더라도 음, 그런 사람이었구나. 그 사람의 몇 가지 행동만 보더라도 음, 어느 정도 파악됐어 라고 판단하기도 합니다. 한 예로 글씨를 보고 판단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글씨 끝이 날카롭다면 분명 저 사람은 성격이 날카로울 거야. 글씨가 작으면 분명 소심한 성격일 거야. 목소리가 크면 분명 저 사람은 외향적일 거야. 만일 혈액형이 에이비형이라면 분명 저 사람은 자기 멋대로 행동할 거야. 에이형이라면 분명 저 사람은 소심할 거야 라고 미리 짐작을 합니다. 이러한 생각은 자기 중심적 사고에서 나오는 것이죠. 그럼 말을 잘하는 사람은 어떻게 말할까요? 예를 들어 여러분이 어린 시절 아주 힘든 일을 겪은 사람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그는 어린 시절의 아픔이 늘 자신을 따라다니며 힘들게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말을 듣고 여러분은 그에게 어떻게 말해줄 수 있나요? 이렇게 말해줄 수도 있습니다. 나의 어린 시절은 당신보다 더 힘들었어요 라는 식으로 말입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말이죠. 나의 초등학교 어린 시절은 아버지는 알코올 중독자였고 어머니는 아버지로 인해 가출했으며 내가 집안일을 혼자 다 도맡아 했고 새벽 다섯 시에 술 심부름으로 닫혀있는 가게집 문을 두드리고 술을 사오지 못해 매를 맞았다고 말입니다. 이렇게 나도 힘든 일을 겪었지만 이겨냈듯이 당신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해줄 수 있습니다.
그렇게 말했을 때 상대방은 나의 어린 시절을 측은히 여기며 정말 어렵게 살았네요. 저희 힘든 어린 시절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라고 말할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상대방은 자신의 어린 시절이 얼마나 더 힘들었는지 오히려 더 힘주어서 말할 것입니다. 왜 이런 설득이 효과가 없을까요? 상대방의 경험, 상황을 인정해주지 않고 내 이야기만 해서 그렇습니다. 이렇게 말해준 것과 똑같습니다. 당신이 겪은 일은 힘든 것도 아니야. 나를 보라고. 나는 당신보다 몇 배 더 힘들었다고. 그러니 당신이 내 이야기를 듣게 되면 당신이 느끼는 힘든 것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할 거야 라고 말한 것과 똑같습니다. 사람들은 어떤 상황에 직면하면 무슨 말이라도 해주어야 한다는 강박관념을 갖게 됩니다. 뭔가를 말해주어야 하는 것은 아닌데 사람들은 이 상황에서 가만히 있으면 본인 스스로가 난처해합니다. 그래서 속으로 내가 지금 뭐라고 말해주면 될까? 라고 계속 생각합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어떤 말을 하기보다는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공감해주는 것이 가장 현명한 선택입니다. 정말 참을 수 없어서 내 이야기를 해주고 싶다면 이렇게 말해보는 것이죠. 저도 어렸을 때 힘든 일을 많이 겪었지만 저보다 더 힘든 시절을 보내셨네요 라고 말입니다. 그러면 상대방이 나에 대해서 궁금하거나 그 이야기를 듣고 싶다면 물어볼 것입니다. 어떤 힘든 일을 겪으셨는데요 라고 말입니다. 그렇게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주고받게 되면 상대방이 자신의 닫혀있던 마음 문을 열게 되는 것이죠. 이번엔 엄마와 딸의 이야기입니다. 이십 대인 딸은 회사 일을 마치고 친구들을 만나 놀다가 집에 들어왔습니다. 그날은 친구들과 약속이 있어서 굽이 높은 구두를 신고 나갔습니다. 딸은 다른 사람보다 자신의 작은 키에 대한 콤플렉스가 있습니다. 엄마는 들어오는 딸을 보자마자 높은 구두를 보며 한마디 했습니다. 엄마의 그 한마디에 딸은 화를 냈습니다. 뭐라고 말했을까요? 키도 작은 애가 그렇게 높은 구두를 신고 돌아다니면 발목이 성하겠냐? 엄마의 이 말을 듣고 딸은 뭐라고 했을까요? 엄마, 걱정해줘서 고마워. 다음에는 높은 구두를 신지 말아야겠어. 엄마 말이 맞아 라고 했을까요? 아닙니다. 엄마는 왜 항상 말을 그렇게 해? 나도 알아. 누구는 신고 싶은 줄 알아? 라고 화를 냈습니다. 왜 딸은 화를 냈을까요? 그것은 엄마가 당신의 주관적 판단으로 딸을 대했기 때문입니다. 딸을 걱정해주는 마음은 알겠지만 그것은 어디까지나 엄마의 입장일 뿐입니다. 엄마인 당신의 마음에 들지 않아서 그런 것이죠.
여러분이 엄마의 입장이라면 딸의 높은 구두를 보고 어떻게 말해줄 수 있나요? 구두가 이쁘고 참 잘 어울리네. 친구들과 재밌게 잘 놀았어? 라고 말하면 어떨까요? 문제의 본질을 정면으로 들추어내면 딸은 자신을 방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엄마가 딸의 구두가 참 예쁘다는 긍정적 반응을 보인다면 딸은 화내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딸이 높은 구두로 인해 발이 아팠다면 마음 문을 열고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발이 아파서 다음에는 못 신겠어 라고 말입니다. 그때 엄마는 딸의 말을 인정해주며 그래, 발이 많이 아팠겠구나 라고 말하면 될 것입니다. 이번엔 학교 공부를 열심히 하지만 성적이 오르지 않은 아들에 관한 내용입니다. 아들은 나름대로 공부를 열심히 한다고 했지만 성적이 오르지 않았습니다. 실망하고 있는 고등학생 아들에게 아빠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야, 그렇게 공부해서 좋은 대학 가겠냐? 아빠가 힘들게 돈 벌어오면 공부라도 잘해야지. 너 때문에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다. 아들은 이 말을 듣고 제가 더 열심히 공부할게요 라고 말했을까요? 아빠와 아들은 생산적인 대화를 나눌 수 있을까요? 아들은 아빠와의 대화를 점점 피하게 될 것입니다. 문제에 대한 본질을 들추어내는 것은 상대방으로 하여금 자기 방어를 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아빠라면 성적이 오르지 않은 아들에게 어떻게 말해줄 수 있나요? 이렇게 말하면 어떨까요? 네가 열심히 노력했는데 성적이 오르지 않아서 많이 힘들지. 노력하다 보면 다음에는 더 좋아질 거야. 항상 듬직하게 잘하고 있잖아. 이 말을 듣고 아들은 공부를 포기할까요? 아니면 더 열심히 할까요? 늘 문제의 본질을 드러내지 않는 연습과 훈련이 필요합니다. 문제의 본질을 드러내는 순간 상대는 지적을 받는다고 생각하고 적극적으로 자기 방어를 하게 됩니다. 대화 상대자는 나보다 문제의 본질을 더 잘 알고 있습니다. 그것을 굳이 드러내는 것은 지적하는 것밖에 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아빠와 딸의 이야기입니다. 딸은 직장을 다니지만 시간이 날 때마다 아빠의 일을 도와주었습니다. 아빠는 지금까지 딸이 대견하게 잘 자라주어서 평소에 고마운 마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여느 날과 마찬가지로 딸은 아빠의 일을 도와주었습니다. 그리고 두 부녀가 잠깐 차를 마시는 시간을 갖기로 했습니다.
그때 딸은 아빠에게 뜬금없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빠, 내가 학교 다닐 때 아빠 때문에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아? 사춘기 시절 학교 생활은 너무 힘들었는데 성적이 좋지 못하다고 내 말은 전혀 듣지 않고 혼냈잖아. 난 그때가 가장 슬펐어. 이 말을 여러분이 아빠로서 들었다면 딸에게 어떻게 말해줄 수 있나요? 아빠가 그때는 회사 일도 바쁘고 먹고 살기가 너무 힘들었어. 그래서 너의 마음까지 알아주지 못했어. 라고 말하면 좋을까요? 그렇게 말한다면 딸은 아빠가 자기 방어를 위해 변명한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아빠는 평소에 딸에게 잘해왔다는 자부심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딸의 이런 말을 듣고 자신을 인정하기란 쉽지 않을 것입니다. 사람은 자신에 대한 진실과 마주했을 때 고통스럽고 괴롭습니다. 자기 모습이 마치 벌거벗겨진 것처럼 말입니다. 이런 딸의 말을 듣고 아빠는 뭐라고 말하면 좋을까요? 이 사실에 대해서 변명하지 말고 그냥 인정하면 됩니다. 미안했어. 그때 너의 마음을 몰라줘서. 지금이라도 네가 말해줘서 고마워 라고 말하면 어떨까요? 이렇게 말하는 아빠라면 앞으로 딸과의 관계는 더욱 친근해질 것입니다. 미국의 시인이며 작가인 롱펠로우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내뱉는 말은 상대방의 가슴 속에 수십 년 동안 화살처럼 꽂혀 있다라고 말입니다. 내뱉는 한마디 말이 상처가 되어 수십 년, 그 이상 평생 갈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 잘하는 사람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말 잘하는 사람은 첫째, 자신의 경험으로 상대방을 설득하지 않습니다. 둘째, 자신의 주관적 입장으로 상대방을 대하지 않습니다. 셋째, 상대방의 문제에 대한 본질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넷째, 상대방의 입장을 충분히 이해하고 말을 합니다. 다섯째, 자신의 실수를 변명하기보다 자신의 실수를 인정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